안녕하세요, 리뷰뎃입니다. 오늘은 팰리세이드 이제 제가 구매를 해서 이제 영상을 한번 올렸고, 그게 그래도 조회수가 꽤 많이 올라와서, 네, 오늘은 이 팰리세이드 중에서도 제가 기본 등급인 Exclusive가 아닌 프레스티지 버전을 구매를 했던 어, 금액적인 계산 이유를 한번 설명드려 볼까 해요. 원래는 저도 Exclusive 기본 모드를 구매를 하고 거기에서 이제 좀 더 필요한 옵션들을 몇 가지만 추가를 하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그 내용 중에는 뭐 저 같은 경우에 가솔린은 아무래도 세금 자동차세가 좀 더 나올 것 같아 가지고 자동차세가 거의 두 배 가까이 나오더라고요, 실질적으로. 그래서 차라리 디젤을 타자 해가지고 그냥 디젤로 이제 구매를 하는 조건으로 해서 여기 보시면 백사십칠만 원이라고 적혀 있죠. 그 디젤 이 점 이 엔진으로 업그레이드를 했을 경우에 백사십칠만 원이 추가적으로 이제 옵션이 붙는 거고요. 그리고 뭐 이제 제가 왜 Exclusive가 아닌 프레스티지를 구매했냐, 요걸 주제로 잡았기 때문에 그쪽으로 집중적으로 얘기를 드릴게요. 네, Exclusive는 아무래도 완전 기본 차량이에요. 거기에서 이제 옵션을 하나하나 넣는 건데, 여기 보시면 주요 옵션 내용들이 내비게이션 패키지, 뭐 스마트 센스, 그리고 뭐 스타일, 컨비니언스 요런 게 이제 추가가 가능하도록 Exclusive에 여기 보시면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해가지고 번호가 나타나 있죠. 근데 이 프레스티지에 보시면 바로 옆에 미운영이라고 써 있어요. 이 미운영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들어갔다는 그 얘기거든요. 그래가지고 한번 추가를 해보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이 스마트 센스라는 게 여기 보시면 적혀 있는데, 이게 기본적으로 이, 이 차, 이 프레, 이 팰리세이드라는 이 차에 뭐 약간은 좀 장점이라고 막 많이 들어가 있는 센서 보조 장치들이거든요. 그래서 뭐 스마트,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은 뭐 솔직히 쓰진 않아요. 근데 저는 스마트 컨트롤 지난 전에 타던 차에 있었는데, 이제 스포티지 차량이 있었는데 스마트 컨트롤, 이 크루즈 컨트롤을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솔직히 이거는 필요가 없는데, 이 차로 유지 보조, 안전 하차 보조, 후석 승객 알림, 그리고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그리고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전방 차량 출발 알림, 그리고 밑에 현대 스마트 센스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비게이션을 선택을 여기 보시면 위쪽에 내비게이션을 뭐 선택을 해가지고 옵션을 넣었을 경우에 이제 요 이 번으로 해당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내비게이션 패키지를 선택을 한 사람들은 이 번으로 해당이 되고, 만약에 이 내비게이션 패키지를 선택을 안 하면 일 번이 해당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기본적인 건 거의 다 같은데 뭐 요거 한 줄이 지금 추가가 됐죠. 뭐 전방, 전방 차량 출발 알림 뭐 이런 거. 근데 뭐 이게 엄청나게 필요가 있다라고는 솔직히 지금 와서는 조금 애매한 건 있어요. 근데 고속도로에서는 솔직히 이 보조, 이 차, 차로 유지 보조 뭐 이런 거 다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차를 구매를 하려고 이제 견적을 받을 때도 제가 이건 필요하다라고 막 짚었던 내용 중에 하나가 이 스마트 센스 부분이에요. 근데 이 스마트 센스에서 일 번에서 이 번으로 또 넘어가려고 생각을 하니까 이 내비게이션 패키지가 또 들어가야 된대요. 이 내비게이션 패키지 또 들어가고 스마트 센스 또 들어가고, 그리고 뭐 어차피 디젤은 뭐 기본적으로 따로 별도로 넣는 거고, 그리고 뭐 저는 썬루프는 정말 필요 없다고 생각해서 썬루프는 무조건 안 넣는 편이거든요. 예전에 케이 파이브에서 한번 썬루프를 넣고 젊을 때 청-, 총각 때 사용을 하다 보니까 썬루프 열 일이 없는 거예요. 담배도 안 피는데 뭐. 그러다 보니까 썬루프는 배제. 그리고 이거 뭐 컨비니언스, smart power tailgate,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운전석 자세 메모리 시스템, safety power window 이 열 다 필요하겠죠. 특히나 이 운전석 자세 메모리 시스템 이거 정말 유용하고요. 그리고 스마트폰 충-, 무선 충전 시스템, 솔직히 이거 없어가지고 또 차에다가 주리주리 전선 막 해놓는 거 솔직히 그게 정말 마음에 안 들었고요. 뭐 파워 테일게이트 뭐 이거 보면 저는 <laughs> 이 중에서는 무조건 이 운전석 자세 메모리 시스템, 이게 가족 차량에서는 필수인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이게 애매하게 이걸 선택을 해야 돼 말아야 돼가 이제 얘기가 하기 시작을 하다 보니까 어차피 야 이거 하다 보니까 두 가지 세 가지는 무조건 옵션을 넣게 돼 있다, 이 생각이 와이프랑 이제 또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니 그럴 거면은 프레스티지를 사야지 뭐하러 익스클루시브를 사서 애매하게 추가를 해서 한 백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는 아랫 단계를 굳이 구매를 하느냐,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차라리 이것저것 옵션을 넣으니까 백만 원의 차이가 나는데, 그래서 그냥 프레스티지 단계로 구매를 하자, 이렇게 결론이 났고요. 근데 저는 잘한 결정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저도 중고차를 이미 지금 차던 차를 새 차를 두 번을 사서 중고로 두 번 이제 팔았는데, 이제 파는 과정에서 이제 중고 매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대체적으로 꼭 물어보시는 게 있어요. 이, 이제 이, 이 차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한다고 치면은 익스클루시브로 모델을 샀냐 프레스티지 모델을 샀냐를 주로 물어보고, 익스클루시브 모델에서 옵-, 옵션을 이런 거를 하나하나 따져가면서 센스 모드를 넣었냐 내비게이션 모드를 넣었냐 이렇게 안 물어봐요. 그냥 보통 익스클루시브를 구매를 했다고 하든지 프레스티지를 구매를 했으면 내비게이션 매립으로 구매를 하셨어요? 아니면 별도로 사셨어요? 아니면 뭐 디젤이에요, 가솔린이에요. 그리고 뭐 아니면 이제 뭐 썬루프를 넣으셨어요, 아니면 뭐 사제 썬루프를 다시 공사 이거를 차를 개조를 하셨어요, 뭐 이런 정도지. 뭐 exclusive에서 이런 센서 하나 넣으셨어요, 이런 거 하나 넣으셨어요, 스타일 옵션을 넣으셨어요, 이, 이 매뉴얼 자체를 안 가지고 있어요. 이 계산 매뉴얼 자체를. 그분들은 이걸 아예 전체적으로 이걸 따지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 나중에 아무리 사, 오 년을 탈 거지만 그때 가서 이 차의 인기가 어떨지도 솔직히 그때 가서는 또 모르지만, 우선적으로 차 팔 때 내가 팔아보니까 이 기본 단계 exclusive냐 뭐 프레스티지냐 뭐 이런 기본 단계를 주로 따졌고, 뭐 썬루프냐 뭐 내비게이션 이런 단계를 따졌지, exclusive에서 하나씩 추가해가지고 백만 원 차이가 나는데 차 팔 때 어느 게 더 유용할까 이 생각이 먼저 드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차 팔 때 유용한 단계를 그냥 사자. 그래서 그냥 프레스티지 단계를 샀어요. 근데 또 막상 차가 나오고 나서 깜빡했던 부분이 또 생각이 났어요. 보통 자동차 매장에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현대자동차 이제 대리점을 갔을 때 거기서 이제 차를 보면 거기는 풀옵션 차량이 꼭 나와 있어요. 옵션 자체를 완전히 풀로 놔가지고 최고의 사양을 보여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하나씩 이제 옵션을, 옵션이 빠졌을 때 뭐가 빠졌는지를 자꾸 까먹고 주문을 하게 만들어요, 그 사람들이. 그래서 나중에 결국엔 이 차를 사고서 며칠 있다가 아, 이거 왜 없지 하고서 하고서 다시 이, 이 팜플렛을 찾아봤어요. 그게 왜 없지 했던 게 뭐냐면 뒷좌석 이 열에 이제 햇빛 가림막 있죠. 이제 아이가 타다 보니까 햇볕, 햇빛 가림막이 이제 수동으로 이제 손으로 이렇게 올려가지고 걸 수 있는 그 차량에 장착되어 있는 거를 이제 풀옵션 차량에서 봤던 거죠. 근데 그게 저는 당연히 기본부터 들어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 열 자체에 이런 도어 커튼이 있어요. 도어 커튼. 이 도어 커튼이 당연히 저는 기본에 들어가 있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이 도어 커튼, 수동식 뒷좌석 도어 커튼, 이거는 지금 프레스티지 버전을 구매를 하시면서 패밀리라는 이 등급, 이 옵션을 추가 구매를 하셔야 돼요. 여기서 exclusive 기본 모드에서는 아예 이 패밀리라는 옵션을 추가를 할 수가 없어요. 이거 이게 미포함돼 있어요. 그 선택 자체도 할 수가 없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신경을 쓰시는 부분이 테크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테크라는 부분이 솔직히 있으면 엄청나게 편리할 거라고는 생각을 해요. 근데 솔직히 제가 쓰는 분야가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이 테크 보시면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뭐 surround view 모니터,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 뭐 이런 게 있는데, 이, 이 중에서 정말 필요한 거, 그러니까 이거 뭐 요건 허드라고 해가지고 운전석에서 뭐 이제 유리, 그 유리 쪽에서 유리 쪽에 이제 바-, 자동으로 빛반사라고 하죠. 그래가지고 조명, 조명처럼 이렇게 뭐 속도라든지 뭐 내비게이션이 가르쳐주는 방향 같은 걸 지시가 나올 수 있는 그런 디스플레이를 좀 더 이제 시각적으로 좋게 나온 거죠. 그래서 운전할 때는 좀 더 잘 보일 수 있고, 내비게이션 많이 쓰시는 분들은 오히려 그것도 좋은 것 같긴 하지만 저는 쓸 필요가 없는 그런 기능. 그리고 surround view 모니터는 솔직히 말해서 있으면 정말 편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차 자체가 좀 크다 보니까 골목길이라든지 뭐 특수한 좀 애매한 데, 차를 끌고 지나가기 애매한 데를 지나갈 때 이게 기능 자체가 도움이 되겠지만, 솔직히 말해서 이게 저 이게 좀 감이 익히다 보면 다들 운전하시는 분들 그럴 거예요. 운전하다 보면 그 정도 감은 다 익히지 않냐. 차가 아무리 커도 처음에 이제 조금 불편한 거지, 뭐 한 달 두 달 하다 보면 차 폭 같은 거 감도 안 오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말해서 이 옵션을 저는 솔직히 이게 필요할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근데 아무래도 부담이 되시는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저희 와이프도 솔직히 이거 정말 필요 없을 것 같다고 얘기했고, 지금도 이제 차폭 감 완전 익혔다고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프레스티지 버전에다가 저는 디젤 이 점 이 엔진으로 옵션을 올려가지고 백사십칠만 원을 더 추가를 한 거죠. 근데 이 백사십칠만 원도 마저 설명을 드려보다 보면은 디젤이랑 가솔린이랑 자동차세가 한 사십에서 오십 정도 사이가 차이가 나더라고요. 일 년, 일 년 동안 나오는 게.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 만약에 사 년 동안 탔다, 오 년 동안 탔다로 치면은 오 곱하기 사십만 해도 이백만 원이잖아요. 그러면은 이 년만 타도 솔직히 말해서 기름값 포함을 한다고 치면은 이 년 이내에 무조건, 아니 오 년 이내에 무조건 백사십칠만 원 뽕이 뽑는 거예요. 근데 조금 이제 불필요하게 필요 없는 부분이 하나 더 옵션이 생겼던 게 뭐냐면 요소수인데, 뭐 예전에 디젤차 운전하시던 분들은 요소수가 뭔지도 모르시더라고요. 근데 디젤차에 지금은 요소수를 무조건 사용을 하게 돼 있고, 이 요소수 자체가 한 오천에서 만 킬로 사이에 다 앵꼬가 난다고 해요. 앵꼬라고 하면 안 되는데 죄송합니다. 어쨌든 <laughs> 이 요소수 자체가 갑-, 저희도 한번 이제 공장에서 넣어서 나온 건 다 썼는데, 이거 현대자동차 이제 부품 대리점을 가가지고 그냥 구매를 하니까 만 이천 원을 받더라고요. 그 현대자동차 나오는 그 요소수 타입이 한 가지밖에 없대요. 그래가지고 그 인터넷으로도 구매가 가능하고요. 구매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일부러 구매를 해서 차에다 싣고 다니신대요. 키로수 많이 타서 언제 이게 요소수가 없어질지 모르니까 어, 갑자기 요소수 딸랑딸랑 거려 없다고 이게 경고가 떠버리면 짜증나고 요소수가 완전히 없어져 버리면 시동 자체가 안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요소수 없을 때 한번 시동 걸리나 안 걸리나 진짜 계속 한번 끌고 다니다가 시동 멈추면은 그때 가서 요소수 한번 넣는 거 한번 영상도 그것도 한번 촬영해 보려고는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어쨌든 간에 요소수, 요소수라는 부분이 디젤을 구매를 이제 하시려는 분들은 솔직히 승차감은 기존의 디젤차들보다 솔직히 제가 봤을 때 나아요. 제가 끌었던 투싼이나 산타페 디젤보다는 승차감도 훨씬 좋고 차를 이렇게 끌고 다녔을 때 어, 전체적으로 기존 디젤 차보다는 무조건 좋아요. 승차감 막 엄청 걱정을 하시는데 가솔린 타시다가 디젤을 타시면 아무리 좋은 디젤 차를 타도요, 가솔린을 따라올 수가 없어요. 특히나 뭐 덜덜거리는 소음이라든지, 뭐 엔진 소음은 솔직히 이제 실내로 안 들어오잖아요. 근데 이 덜덜거리는 느낌이나 그 덜덜거리는 살짝 그 울리는 소리는 솔직히 말해 디젤 차는 어쩔 수 없는 거라 그거 정도는 감안을 하셔야 되는 게 맞고요. 어, 뭐 요 정도면은 충분히 제가 설명을 한 걸까요? 근데 이 어쨌든 이 내용이, 내용이 좀 자세하게 보시고 따져 보시다 보면은 많은 분들이 익스클루시브로 좀 은근히 구매를 많이 하신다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무조건 프레스티지가 낫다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차 팔 때, 차 팔 때도 잘 파, 잘 팔려면 그게 더 낫잖아요. 무조건 이게 차를 끌고 새 차를 살 때 완전 깡통을 사는 거는 진짜 깡통이 필요한 차들도 있지만, 이거는 가족 차량이다 보니까 이런 뭐 세세한 센서 정도는 솔직히 좀 있는 게 확실히 낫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런 것만 따져도 그냥 솔직히 말해 프레스티지를 사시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해요. 네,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 얘기를 드려보고요. 요소수도 혹시 몰라가지고 안에 설명 부분에다가 제가 좀 찾아놨던 데들을 한번 올려놔 드려볼게요. 현대 정품을 인터넷으로도 구매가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그런 거 구매해 놓으셨다가 집에서 필요하실 때 한 통씩 넣으셔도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네, 어쨌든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구독자가 너무 없어요. 네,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